<laughs> 어, 메디님 알아요?
어, 아웃스토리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그거 달, 그 달라나 박살난 거 아닌가?
어, 디바 살려준 거예요, 방금?
아니야, 내가 바로
<laughs>
어, 한조 갈래 다섯 개 다 맞았어.
매콤한 거 맞으셨네요.
하지 마라. 아.
아, 솔직히 엔진 소리 죽이는데 사 레벨에 있어야 된다, 디바는. 아,
랩 찍으면은 우리가 딜 잘 나오고.
내 거 왜 먹냐? <laughs> 어.
와,
그냥 계속 매피, 매피 때려야지. 와, 저게 안 죽네. 와, 쩐다. 아직 백절 없지, 씹새끼야. 아, 메카 빨리 타고 싶어. 오케이.
쓰라고. 어?
어, 좋았다. 이것까지 가자.
Ti sono grato delle cure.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뭐야? 오늘도.
뭐해, 뭐해?
<laughs>
어, 이제 자폭할게요. 빨리 터진다, 씨발 새끼들아. 어디 가냐? 어, 어쩜 좋아.
아이고.
바로 조심해요. 나왔어요.
예. 어, 좋다. 자폭 좀 쌓고 싶은데. 덩실덩실.
되는 거지?
죽였다. 오, 아리가또.
Continua a servirmi così.
봤습니까? 피카츄는 나나 먹습니다. <laughs> 내가 말하니까 존나 웃기네. <laughs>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존나 웃기네. 예전 같았으면 그냥 쌩 까고 먹었다. <laughs> 그것도 디바로. <laughs> 어, 자폭된다 이제.
그러네. 우리다.
좋아.
우리다.
어, 데미지 감소. 어, 쿨타임 잘 걸었다.
미니언.
잡는 중.
왔구나, 쟤.
아, 그만 때려 이 개새끼야. 포기를 몰라 씨.
Vedo che hai capito a chi dare la precedenza.
어, 하지 마라.
오케이. 매트릭스.
어, 고마워요.
오지마 오지마 개새끼들아 오지마 오지마.
진짜 던지고 난리 났네.
어, 안돼. 더블유 못 맞춰. 탱구 먹으실 분?
내가.
어? 아, 아!
La pace va conquistata.
마이크로 미사일? 토끼팀? 토끼팀 마이크로 미사일. 오케이. 공간까지 해버릴까?
빠에.
아, 아, 내거, 메카에 기스난 거 봐. 어? 바, 바로 푼 거예요?
아, 뭐야.
아, 됐네.
보였다.
아, 출동 준비 완료. 이거 빨리 나와야 되겠다.
아, 씨.
아, 발리라님 케어 좀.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오, 오, 자폭 너무 좋아.
아, 나 들어가서 못했어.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어,
연발포를 계속 쏴줘야 돼. 족바 이동 중. 됐어. 토끼팀! <laughs> 이바이 존나 멍청한 새끼야.
Ora sto meglio.
아, 하지 마라.
와, 이동가, 야, 이동 불가에다가 저거 깔음.
Ora sto meglio. Si trasforma in me.
어, 자폭 온다. 아, 그냥, 그냥 던졌어요, 제가.
La tua patetica furia omicida è terminata.
자폭.
그 맞추기 은근히, 그 서로 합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어, 매트릭스 다 맞았다.
Il tuo intervento è stato utile.
아, 나이스.
캔슬, 캔슬! 어때, 디바, 디바 잘했어?
아,
어, 안 돼, 병신아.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아, 이거, 이걸 못 맞추네. 다른 건 맞추네.
오, 잘 넣었는데.
돼질 뻔했네. 깨끔. 아, 지독한 새끼들.
아, 쏘 막았어. 어우.
나 아프네.
아, 역시나 그런 것 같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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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그냥 던지고
음, 이거 써도 되겠다. 아, 안 돼, 병신아. 알고 있었어. 자폭할게요.
예. 어차피 알아서 쟤가 더 얹어주는데?
내가 맞아. 내가 맞아줘. 내 힐러 견, 견제 좀 넣고. 오, 나이스. 오, ありがと
엄마!
う. 오, 나이스. 뭔 딜이야. 감속 어떠냐? 한 발씩만 쏜다. 재장전.
어, 몸을 좀. 이게 백절크루를 안 가가지고.
약절구구. 아, 지독한 새끼네.
공뺑, 공뺑.
오케이, 저불로 피했다. 오, 뗄 뻔. 오.
오, 궁 너무 좋아. 안 돼. 오.
어, 이거 침묵이야? 아, 지독한 새끼. 아유. 자폭?
없어요, 없어요. 십 초, 십 초, 십 초.
아, 이제 가, 자폭 할게요.
일 초.
<laughs> 존나 세다, 근데.
내가 그거 해봤는데.
아.
아, 안 된다. 그렇지. <laughs> 켈투 바로 일 번 존나 세게 누른다.
<laughs>
<laughs>
아, 실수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가운데 주세요. 거기.